안녕하세요. 이번 해커톤 사업에 참여했던 2학년 송리안입니다. 우선 저는 고등학교에서 활동을 하면서 어떤 학생으로서 넘을 수 없는 벽이 있다 항상 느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제 대학과 함께 연계하여 이러한 벽을 넘을 수 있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딜 체커라는 계약서 사기 약간 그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계약서를 잘못 오해하거나 약간 계약서의 조항 같은 것들을 잘 모르고 발생하는 일이 되게 많아서 사기 내용, 약간 뭔가 위험한 조항 같은 것들을 분석해서 그래서 해결해주는 약간 그런 웹사이트를 제작했습니다.
저희는 이번 바이오랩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리그닌 기반 리튬이온 전지의 분리막 제작 실험, 미생물 연료 전지 실험, 그리고 마지막으로 커피박의 톱밥으로의 업사이클링 가능성 확인까지 다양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러한 실험들을 통해서 과학적 탐구 역량을 한층 끌어올릴 수 있었고 진로를 더욱 구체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